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저 벌통, 빈 벌통에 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원래 여기 벌통이 있었던 자리인데 옮긴 지가 일주일 지났어요. 일주일 지났는데 이게 귀소한 벌들인지 자리벌인지 헷갈립니다. 지금 벌, 벌이 막 세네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많진 않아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귀소한 벌들 보니까 화분을 물고 왔어. 근데 지금 온 애들은 화분은 없습니다. 만약에 이 벌통에서 나온 애들이라면 여기가 자기 집인 줄 알고 가-, 왔을, 왔으면 일을 갔다 온 애들이잖아요. 귀, 일을 갔다 이제 귀소한 벌들인데 화분을 갖고 와야 되는데 화분은 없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자리벌 같기도 합니다. 자리벌 느낌에는. 어, 화분이 없죠. 얘네들이 자기 집이라고 여기 다시 왔다면은 화분을 들고 와야 되거든. 근데 화분이 안 들고 왔고, 한번 살펴 관찰해 보겠습니다. 어, 이 자리벌인가 벌써? 지금 삼월, 사월달도 안 됐는데 저 옥천에는 벌써, 충청도 쪽에는 벌써 자리벌이 왔다 갔다 하고 한다고 어제 전화가 왔어요. 근데 여긴 강원도 쪽이라 아직, 아직 자리벌 상황은 아닌데 요, 요, 요 세 마리 벌들이 나를 막 혼돈시켜 버리네요. 음. 자리벌이면 대박인데, 어, 세 마리, 딱 세 마리야. 많지도 않아. 딱 세 마리가 왔다 갔다 해. 벌통 주위를 맴돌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계속 하는데 귀소한 벌인지. 예, 벌통은 저 아래쪽에 놨어요. 저 아래쪽에. 귀소한 벌들이면 일하다 들어온 놈들인데 화분도 안 들고 오네. 아이고. 아, 여기는 내북에는 벌들이 이게 딱 모이는 위치라 봄에 들어오긴 들어올 거다 또. 작년엔 여기, 재작년엔 저기, 저쪽 아래. 이제 일 년 트랙으로 한 통씩 들어왔던 이 공간이에요. 저번 영상에도 올렸고, 어, 일단 많은 벌은 아니니까 일단 자리 피하겠습니다. 자리 버리면 또 건들다가 또 도망갈 수 있어요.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이게 저게 뭐 마크를 찍어 놓은 것도 아니고 뭐 자리 벌인지 귀소한 벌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아이고, 아유, 저기 또 제가 또 설통을 또 설치하는 곳인데, 아이?
아유, 멋지게 해놨죠, 설통. 저는 이제 환태통을 산으로 너무 갖고 가기 힘드니까 이 농장 위주로 해서 벌이 들어오는 자리에다가 그냥 집중적으로 놨어요. 환태통은 아유, 산에 갖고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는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농장 쪽에 환태통을 설치했고요. 이제 대박이 이제 산으로 많이 갔는데, 대박도 이제 거의, 어? 벌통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나미야미 답을. 어쩐지 벌이 없어. 와, 다 도망갔겠네. 멧돼지인가? 그냥, 오, 있어, 있어. 벌이 있어요. 벌이 들어있어. 윙윙거리네. 아, 진짜. 오. 아이고. 이게 뭔 일이다냐. 어휴. 야, 씨.
아, 이런. 멧돼지가 여기 왔었어요. 이거 뭐예요? 개가? 개인가? 너구리인가? 너구리인가 멧돼지가 와가지고 벌통을 건드렸네. 아이씨. 이거 좀 보십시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 갖고 와서 발자국 있어. 동물 발자국. 멧돼지는 아닌데. 어우, 씨. 니네 여왕은 없겠, 저기? 들어가. 아, 씨. 벌들이 윙윙거리는데 쏘진 않네. 아이씨, 무서워라, 씨. 알았어. 갈게, 갈게. 아우씨. 갈게, 갈게. 야, 이게 산짐승이 왔다 갔다 하네. 아씨. 이씨, 얼굴 다 똥 싸고 하네. 자, 이거 장비 좀 갖고 와서 점검 좀 하겠습니다. 아, 여기 너구, 너구리가 왔었나봐요, 너구리. 너구리가 막 벌통을 해진 것 같아. 아유, 이게 이제 산에 놓으면 이런 저 경우가 가끔 있어요. 저번에도 여름에 왔는데 벌통이 넘어져 가지고, 아, 아, 비까지 오네. 어휴, 벌들이 뭉쳐있네, 다행히.
<laughs> 먹이장이 달라붙어가지고 여왕이 있나 없나. 씨. 자, 이렇게 토종벌은 주먹, 이게 반대박입니다. 반대박 벌인데 보십시오. 벌량은 많지 않은 벌입니다. 겨울에 너무 낙봉, 춘간현상이 많이 일어난 벌통인데, 자, 여왕벌을 지금 찾을 수가 없어. 자, 이렇게 여왕벌 찾기가 좀 힘들어요. 얘네들은 너무 뭉쳐가지고 색깔도 비슷하고, 제가 이거 뭐 지금 이 시기에 벌을 보면 안 되거든요. 벌을 보면 안 되는데 자빠진 거잖아요 지금. 이왕 연거 확인 좀 해보려고. 아이고, 미안하다. 벌통 아빠가 그냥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니네. 응? 이 새끼 너구리 산란을 찍어놔. 니네 여왕 어디냐? 음, 산란은 찍었어, 그죠? 산란판. 여왕은 있다는 증거인데. 어우, 많이 찍어놨네. 어우, 찍어놨어요. 근데 이게 지금 다 죽었을 거야. 벌통이 망, 지금 쓰러졌잖아요. 동해를 입을 확률이 좀 있, 있는 벌통. 자, 산란했다는 증거인데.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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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어우, 여기도 벌이. 이게 여왕 어디냐니까. 얘는 산벌은 아니고 집청. 집, 저, 토종벌인데, 어, 벌도 좀 씨알이 큰 애들입니다. 산벌은 아니고, 크기가 뭐, 다 뭐, 여왕벌만 해. <laughs> 벌이 좀 크죠, 토종벌 치곤. 다행히 벌들은 도망은 안 갔네. 집벌이고. 아유, 여왕벌 찾아보겠습니다. 여왕벌 있냐? 이 토종벌 씨알이가 크다 보니까 그놈이 그놈 같아. 자, 여왕 찾기 힘든. 자, 여러분은 여왕을 이렇게 찾으시면 안 돼요. 굳이 찾을 필요 없고, 아까처럼 산란.
자, 이렇게 해서 쓰러진 벌통, 제가 뭐 이거 먹이 지원해 주려는 건 아니고, 어, 너구리가 왔던 자국이 있어요. 너구리가 와가지고 이걸 벌통을 툭 건드렸나 봐요. 아, 다행히 이제 벌들은 벌통 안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아, 아유, 이 지금 벌 한 마리 아까운 이 시점에 벌들이 한 마리씩 죽어가니까 너무 아깝네요, 이거. 다행히도 벌들은 무사합니다. 벌들은 무사하고, 자, 그래도 혹시 몰라서 먹이장 한 장이랑 꿀장 한 장이랑 고체사료, 화분떡. 자, 의도치 않게 또 이렇게 고체사료 화분떡 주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아, 요런 식으로 반주먹씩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화분은 지금 뭐 큰 많은 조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열어보잖아요. 어, 요 조금씩 소량의 화분떡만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자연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뭐 화분떡은 안 넣어줘도 되는데, 그래도 나는 좀 그래도 좀 더 더 탄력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넣어주는 거 좋습니다. 이거는 벌통이 한번 쓰러진 거라 탄력을 좀 받아야 되거든요. 빨리 여왕이 이제 멀쩡히 살아있다면, 음, 자연 화분도 중요하지만 한번 벌통이 망가진 벌통이라 탄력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화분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먹이장 한 장이랑 고체사료. 아직까지 이제 꿀이 들어오려면 한 달이 남았어요. 한 달이 남았는데 그때까지 먹이가 충분해야 얘네들이 산란을 또 시작하고 벌이 확 늘어나기 때문에 먹이장은 충분히 해야 됩니다. 아직 한 달, 이 한 달 기간은 먹이장 충분히 해야 되고, 자, 벌통이 이제 쓰러졌는데 이거 마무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아이, 그냥 벌들 다 어디 도고에서 다 날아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벌 소비에 들어 있어 가지고 아주 그냥 심장이 벌렁벌렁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랬고요. 자, 이렇게 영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녁 식사 많이 맛있게 드십시오.